반갑습니다. 캠핑짱작 딸세대비입니다. 오늘은 2023년 6월 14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총 2대의 오토홈 장착이 있는데요. 원래는 내일 방문하시기로 하셨던 269호 고객님께서 오늘 시간이 갑자기 되신다고 하셔서 현재 저희 매장으로 찾아오고 계십니다. 약속된 일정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미리 내일 장착 준비를 다 해놨기 때문에 즉각적인 응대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269호 고객님은 이전에 오토홈 하루프탑 텐트 메졸리나를 사용하셨던 고객분으로 사정이 있어서 잠깐 내리셨다가 다시 오토홈을 선택해 주셨습니다. 다시 돌아오신 것 환영드리고요. 이미 가로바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장착하는 시간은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지 않고 바로 장착을 할 수 있고, 또 이미 사용하셨던 분들이기 때문에 사용 설명도 간단하게 끝날 것 같습니다. 고객님 오시는 대로 팀짱작 269호 장착 영상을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팀짱작 오토홈 269호 고객님이 도착하셨습니다. 이미 툴레 가로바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장착될 차량은 K9 대형 승용차입니다. 간단하게 올리고 설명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팀짱작 오토홈 269호 고객님은 전라북도 익산에서 큰 사업체를 운영하고 계신 분인데요. 그동안 살아오신 인생을 돌아보는 계기로 편안한 아웃도어 용품을 생각하시다가 카라반과 캠핑카까지 고려를 하셨었는데 가장 움직이기 편한 제품으로 오토홈 메졸리나를 선택하신 고객분이십니다. 그동안 팀짱작 익산 영업사원을 자처하시면서 많은 소개를 해주셨던 고객분이시고요. 이번에도 오토홈 메졸리나로 교체 장착하셨습니다. 항상 믿음 가져주시고 응원해주시는 269호 고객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간단하게 장착을 마치고 고객님과 이야기를 나눕니다. 바닥에 없어요? 바닥에 붙어 있을 텐데 비닐봉지에. 예.
여기 있습니다.
예. 검정색도 써보시고 파란 것도 써보시고 하시네. <laughs> 색깔이 이뻐요. 예. 제가 맨 처음에 이 색깔 썼었는데, 예. 새거 냄새 좀 날 거예요. 이제 사용하실 때 미리 가셔서 한 2시간 열어 놓으시면, 예.
위로 이게 짱짱하더라고요.
예. 뭐 저 탭 초속 이거 쓸 때 10일 바람 부는데도 흔들흔들해서 겁은 나는데 멀쩡하더라고요. 딴 사람들 막 타프 넘어지고 난리 났었는데 얘는 멀쩡하더라고요. 들어가서 걸어 드리겠습니다, 사장님.
예, 예.
예. 천이 이게 훨씬 더 이쁜데요? 천이 이게 훨씬 더 이쁜 것 같아. <laughs> 안에도 색깔이 지퍼 색깔도 다르고.
지퍼 색깔도 다르네. 그러면 노란 건데, 이거.
예. 예. 사용하시는 건 똑같으니까 별도 설명은 안 드릴게요. 예. 예.
걸어야 돼. 밑으로 이렇게 걸어야 돼?
아니요, 그거 안 그러셔야 돼요.
그러면 안 그러면 위로 올면 안 놀아요?
예. 안 놀아요.
아, 그래요?
어차피 여기에다 또 뭐 놓으실 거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산트단이 오히려 이쁘다.
여기요. 스티커는 붙여드려야지.
아유, 그러면.
<laughs> 자, 예, 예, 다 됐습니다.
방송 끝났어요? 방송도?
잘 쓰시고요.
갈게요. 고맙습니다.
예, 예, 조심히 가세요, 사장님.
갈게요.
들어가십시오. 예, 예.
제가 꼭 도움 드릴게요.
<laughs> 들어가십시오, 사장님. 예. 지금까지 팀짱작 오토홈 269호 장착 영상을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269호 고객님은 전북 익산에서 캠핑 짱작을 두 번째로 찾아주셨습니다. 지난번에도 오토홈 메졸리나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잘 사용하시다가 사정이 생겨서 잠깐 내려놓으셨다가 이번에 다시 오토홈 메졸리나를 선택해 주셨습니다. 두 번이나 선택해 주신 익산의 269호 고객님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미 사용을 하셨던 제품이라 사용 설명도 특별하게 드릴 거 없고, 그래서 장착 작업도 일찍 끝나고 모든 과정이 순조롭게 끝난 것 같습니다. 오늘 총 두 대의 오토홈 장착이 있었는데요. 전국에서 많이 찾아주고 계시고 가장 많이 판매하는 오토홈 전문점 캠핑 짱작을 믿고 신뢰하시는 고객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의 덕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판매에서 사용 시 애로사항이나 이런 AS, 그리고 나중에 중고 위탁 판매 처리까지 모든 것을 책임져주는 오토홈 전문점 캠핑짱작, 그 초심 끝까지 지켜나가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오토홈 하드 루프탑 텐트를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